아브라함의 횃불 언약에 숨겨진 7년 환란. 프랙탈은 작은 구조가 전체 구조와 비슷한 형태로 끝없이 되풀이되는 구조로 자연에 존재하는 패턴들을 이해하는 단어로 여겨진다. 우리 주변에 존재하는 자연의 패턴들, 예를 들면 인간의 지문이나 해안선의 모양, 숲의 나뭇가지가 뻗어있는 모양, 조개 껍질 위에 수놓인 아름다운 무늬 등을 보면 일견 아주 복잡해 보이지만 나름대로의 규칙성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한 귀퉁이를 떼어내 보더라도 전체 구조와 비슷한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성경에도 이런 패턴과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갈대아 우르를 떠났고 가나안 땅에 정착하였다. 하나님께서 다시 이 땅을 내게 주겠다는 확증하는 말씀을 주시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질문을 했다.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너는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로 희생제물을 드려라. 아브라함이 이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마주대하여 놓았으나 새들은 매우 작았으므로 쪼개지 않았다. 쪼개지 않는 불결한 새들 때문인지 맹금류의 습격을 받은 안 좋은 징조가 나타났다. 해가 질 무렵에 큰 캄캄함과 두려움이 엄습하였다. 그런데 하나님은 뜬금없이 불길한 예언을 말씀하셨다. 너희 자손이 남의 나라에서 400년 동안 나그네로 있으면서 종살이를 하고 괴롭힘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 자손을 괴롭힌 그들도 내가 심판할 것이다. 그들은 4대 만에 이곳으로 돌아올 것인데 아직 아모리 사람들의 죄악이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 글을 읽을 때마다 궁금증을 갖는다. 힘들게 갈대아 우르를 떠나 축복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왜 그의 후손을 종살이로 보내시는가? 그러나 이스라엘의 역사에는 미래의 인류의 운명과 하나님의 세계 경영이 암시되어 있다. 이스라엘 자손의 역사보다 더 큰 그림이 상징으로 숨겨져 있다. 성경에서 이집트는 노예와 속박의 장소를 상징한다. 바벨론은 인류를 미혹하는 음녀 바벨론을 상징하고 소돔과 고모라는 성적 타락의 장소를 의미한다. 요한계시록에는 이 세 개의 장소가 모두 등장한다. 두 증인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이스라엘은 동성애자가 세계 3위로 많은 나라다. 이집트의 바로는 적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이집트에 내려진 10가지 재앙은 7년 환란의 때에 쏟아진 10개의 재앙을 상징한다. 출애굽은 휴거를 상징하며 히브리인들의 문설주에 칠해진 피는 어린 양의 피를 상징한다. 애굽과 바벨론의 문화에 빠지고 금송아지를 숭배한 자들은 환란에 남게 된다. 400년간 아브라함의 자손들의 종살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인류 종말에 대한 계획을 미리 알려주신 것이다. 출애굽이 양의 피로 문설주에 발라 죽음을 면한 것처럼 휴거를 준비하는 신자들은 어린 양 예수의 피로 마음의 문설주에 뿌려져서 재앙을 피할 수 있다. 신부들이 준비해야 할 것은 희고 깨끗한 예복이다. 그러나 거대 인류뿐 아니라 교회조차도 소돔과 애굽으로 불리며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문화에 깊이 빠져 있음을 경고한다. 그들은 환란에 남게 될 것이고 적그리스도의 종살이로 살며 10가지 재앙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대로다. 너희 자손이 남의 나라에서 400년 동안 나그네로 있으면서 종살이를 하고 괴롭힘을 당할 것이다. 환란에 남은 자들이 상징한다. 그러나 너희 자손을 괴롭힌 그들도 내가 심판할 것이다. 히브리인들을 괴롭힌 자들이 홍해에 수장된 것처럼 짐승에 소속된 자들도 모두 죽게 될 것이다. 그들은 4대 만에 이곳으로 돌아올 것인데 아직 아모리 사람들의 죄악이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브라함은 5종류의 동물 중에서 2종류는 잘라내지 않았다. 신자들 중에는 잘라내지 못한 작은 죄의 목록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아야 한다. 타오르는 횃불 곧 성령은 잘라낸 조각 사이를 지나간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횃불 언약에도 아브라함이 수행해야 할 부분의 역할이 있었다. 지금 아모리 사람들의 죄악이 가득 차서 심판을 시작하실 때에 도착했다. 성도들이 7년 환란에서 괴롭힘을 당할 것이지만 성도들의 피를 흘리게 한 짐승의 정부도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에 순종하여 준비한 신부들의 출애굽이 갑자기 일어날 것이다. 지구 멸망을 앞두고 거대한 지구 탈출이 선행될 것이다. 어린 양의 피로 심령을 준비하고 왕의 귀환을 예비하십시오. 마라나타.